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 하나님 만나 말씀의 만나 공급받는 매일만나 시간입니다. 하나님 주시는 기쁨이 여러분의 마음에 가득하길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시편 74편 1절에서 11절은 탄식의 기도입니다. 하나님, 왜 우리를 버리십니까? 하나님 기르시는 양들을 향해 왜 진노하십니까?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일컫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기억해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 중에 거하시던 시온산 성전도 돌아봐 주십시오. 성전이 완전히 파괴되었습니다. 하나님, 다시 그곳으로 돌아와 주십시오. 우리 원수들이 그곳을 잿더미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원수들이 그곳에 승리의 깃발을 꽂았습니다. 도끼로 나무하듯 성전의 모든 장식들을 찍어버렸고 성소도 불태웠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있는 성전을 완전히 뒤집어 버렸습니다. 그들은 우리 민족 정체성을 완전히 제거하기 위해 하나님을 예배하고 성경 말씀을 가르치며 신앙 교육을 하는 회당까지도 다 불태웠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어떤 표적도 보이지 않고 하나님 말씀을 전해주는 선지자들도 없고 이런 상황이 언제까지 계속될지 기약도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일컬음 받는 백성입니다. 우리가 욕을 먹으면 하나님 이름이 욕을 먹는 것입니다. 하나님, 언제까지 팔짱 끼고 계실 겁니까? 이제 손을 빼서 저들을 치십시오. 함께 나눌 기도 제목입니다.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을 기억하게 해달라고, 고난 속에서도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임을 잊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